자, 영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요, Strike the Earth까지 했고요. 자, 다음.
얘가 나 인사하는 것도 어? 세상에 깜짝 놀랐네. 말도 안 하고 시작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자, 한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제목은 읽어드릴게요. Camera Controls, 카메라 조작 방법. 그리고 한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첫 문장은 Your view is focused on one elevation at a time.
View. 그죠? Elevation at a time.
자, 여기까지 해볼 건데요.
<laughs> 정말인가요?
네.
<laughs>
자, 모르는 단어 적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여기 저 카메라 줘봐. 저 카메라 컨트롤에서 1 of 8, 이게 of가 뭔 뜻인가요?
네. 아, 요거 알려드릴게요.
1에서 8까지인가요? 1 of 8.
1 of 8.
뭔 뜻인가요?
이거는 이런 뜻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아, 8분의 1.
8분의 1.
정말?
8장의 1절, 아니 8장 중 1장 이런 뜻입니다.
아, 8개 중에 첫 번째, 뭐 이렇게.
네.
아, 8의 1. 또 말 그대로네.
네.
8의 1.
8의 1.
10의 1. 10의 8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케이. You're focused.
focus.
Elevation.
스펠링이 이게 맞나 모르겠다.
Focus ST. D까지 있네요.
Focused 그리고 elevation.
Elevation. 여기까지.
자,
옛날에 네가 4살 5살 때 영어 배울 때 엄마가 바나나 그러니까 바나나 이러고 네가 elevator, elevator <laughs> 네가 그랬었어.
네.
<laughs>
하하. 억양이 중요합니다.
Elevator.
자, focused는요.
응. 집중하다?
포커스는 카메라 포커스 초점을 맞춥니다.
초점을 맞추는 거잖아.
초점을 맞추다.
그럼 맞춰진 초점이라는 거네.
자, 이거는 초점이 맞춰져 있다.
맞춰져 있다.
자, elevation은요.
Focused, elevation. 상승.
이거는요.
올라가다.
입면도입니다. 입면도.
입면도?
이 건축 보면요. 위에서 내려다본 게 평면도죠.
아, 옆에서, 아, 입체도?
네, 근데 그 옆에서 본 모습은 입면도라고 하더라고요.
Oh my god.
네, elevation은요.
Elevation이 그런 뜻인가?
단면 중에서 이 수직 모습을 말할 때 씁니다.
아.
네, 평면도는 이제 그러면 옆면이 입면도가 된다.
케이크를 반 잘랐어. 그럼 그 옆면이 입면도가 elevation.
Elevation.
아.
보통 그 케이크는 layer라고 하긴 하는데 elevation은 그런 겁니다. 약간 건축의 설계 용어입니다.
네, 뭔가 설계를 하는 건 at a time.
자, at a time은 한 번에 하나씩만 할 수 있다 할 때.
한 번에. 아, 한 번에 하나씩만. 아, 게임 룰을 얘기해 주는군요.
네. 자, 한 번에.
At a time.
자, 그러면은
어, 어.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컨트롤, 카메라 조작.
카메라 조작 여덟 번째 중 첫 번째 줄.
여덟 번 중 첫 번째는 너의 시야는
너의 시야는 한 번에
한 번에 집중돼, 아니, 한 번에 focused, 뭐지? 입면도에 맞춰져 있다.
입면도에 맞춰져 있다.
<laughs> 맞춰져 있다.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석해 볼게요.
네.
당신의 시야는
음, 음,
한 번에 하나씩 하나의 그 입면도를 볼 수 있게끔 초점이 맞춰져 있다.
어, 하나씩, 응, 볼 수 있게끔 초점이 맞춰져 있다. 카메라 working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 그래, 그런 거구나.
네. 원래 이 게임의 구조를 설명드리면요.
입면도. 오호.
층이 나눠져 있어요. 한 번에 1층에 하나씩 카메라 높이를 높이면 2층을 볼 수 있고 내리면 네.
아, 음. 아, 이렇게 휠을 돌리거나 이러면?
그러면은 이제 지하로도 한 층 한 층 내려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
아, 요게 그건가요? 지하 요게.
네, 그렇죠. 이게 이 옆에 있는 높이 표시가 여기가 지상일 거고 여기가 하늘일 겁니다.
아, 아, 하늘이고, 그치? 아, 지하, 아,
그래서 한 칸 아래로 내리면 지하를 볼 수 있고 우리가 이 그림 자체가 평면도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공간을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네, 층별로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게 설정을 해주겠다. 아, 층마다.
그래서 한 층 내려가면 지하 1층에서 뭐 하고 있는지 볼 수 있고 지하 2층에서 뭐 하고 있는지 볼 수 있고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아, 지하 1층이 깜깜합니까?
이제 불을 밝히지 않으면 깜깜하겠죠.
아, 그렇군요. 어머, 얘네들 지금 가까이 보니까 수염도 있어요.
수염도 있습니다.
어머, 이 여잔가 봐. 머리를 따고 있어요.
머리 딴 사람도 있고요.
얘는 또 수염이 빨개요.
수염도 있고요. <laughs> 머리가 길고요.
얘는 머리가 길고요. 얘는 머리가 없고 수염이 짧고.
<laughs>
어머, 어머, 얘네들 귀엽네요. 내 스타일인데요.
얘네들 뭔가 하나씩 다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얘네가 드워프인가요?
얘네들 전부 드워프입니다.
아, 드워프들은 뭘 먹고 사나요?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 게임 안에서 뭘 먹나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게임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농사를 짓거나 사냥을 해서 먹고 삽니다.
아야.
인간처럼.
그래? 그럼 인간이 먹는 걸 똑같이 먹는다는 얘기네요.
네. 하지만 좋아하는 작물이랑 좋아하는 술 종류가 좀 달라요, 인간이랑.
응. 그렇지. 드워프는 흑맥주 좋아하잖아. 스타우트.
그쵸.
응.
그리고 작물 중에서도 뭐 특히 좋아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 오늘의 영어 공부 일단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바로 Rolling in the Deep 노래 영어 공부로 가겠습니다.
병. 음. 네, 좋아요. 영어 공부가 아주 짧아서 좋습니다. 스트레스 전혀 안 받습니다.
네.
즐겁습니다. 이제 점점 즐거워집니다. 근데 실력은 점점 즐겁게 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몇십 년 걸립니다. 이 속도면은요.
아, 네. 저 앞으로 50년 더 살겠습니다. 지금 55살인데 50년 더 살겠습니다.
네.
50년 후에 프리토킹 가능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가능하겠죠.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정도 속도면 그 정도면 될 겁니다.
네. 여기 할 차례입니다. The Scars.
자, 여기 한 문단 또 따가지고 보고, 자, 일단 문장을 하나씩 끊고,
한, 응, 응. 네, 거기까지.
자, 따따따따.
They keep me thinking a little 되고 the scars of your I keep feeling.
끊어놓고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 적을게요.
네, the scars.
자, scar, scars.
Thinking that almost had it all, their scars of your love. 어머, breathless. Breathless는 숨막히게 하다는 뜻이지?
네, breathless요.
어,
자, 일단 여기다 적을게요.
breathless.
Breathless.
예, 아까 그거만 몰라요. 어, 아, 모르는 거 얼마 없네.
자, scar은 상처, 흉터,
상처. 흉터, 상처.
흉터입니다.
Breathless.
Breathless는요, 보통 이 감탄할 때 쓰는 용어로도 내가 도저히 숨을 쉴 수 없다,
응, 그렇지. 숨 막히다.
숨 막히다.
어, 그렇지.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감탄문으로도 쓰이더라고요, breathless.
아, 그래?
근데 여기서 그 감탄문은 아니겠죠.
응, 그렇지.
말 그대로 breathless, 숨 쉴 수 없다 일 겁니다.
응, 숨이 막힌다. 응.
자, 됐고 한번 해석해 봅시다.
됐고, 네.
The scars,
The scars of your love. 너의 사랑
너의 사랑
때문에 생긴 상처.
때문에 생긴 상처
상처. 우리한테 남았잖아.
우리한테 남았잖아.
남았잖아. 어, 어. 그 다음에 그들은 날 생각하게 해.
그들은 나를 생각하게 해.
어떤 거냐면 that we almost 우리가 거의 우리가 다 가졌다고.
좋습니다. 어떤 거냐면 다 가졌다고.
응, 응.
좋습니다.
그리고
자,
어, 너의 사랑의 상처는
예, 상처는
나를 숨막히게 했어.
나를 숨막히게 했어.
응.
I can't help.
네. I can't help feeling.
자, can help ing,
어. Can't help falling 이건 뭐니?
can help
Can't help falling. ing.
뒤에 뭐뭐 ing.
ing는 뭔데?
이거는요 따로 뜻 있죠. 뭔지 아십니까?
몰라요. 뭐뭐 할 수 없다.
이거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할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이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어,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아, 외워야 되는구나. Can't help falling.
네, can help ing 되게 많이 나옵니다.
Can't help falling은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I can't help fall, I can't help feeling. 느낄 수밖에 없다.
근데 이거는 그 직역해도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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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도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I can help feeling. 아, I can help feeling. 자, 해보겠습니다. 저는 알 것 같습니다.
느낄 수 없어. 느낄 수 없어. I can 느낄 수 없다.
느낄 수 없다. 자,
그 다음 거가 있어야 된다. 그죠?
저는 이렇게 can help 이제 뭐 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 모든 감정들을 온전히 온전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응. 응, 응. 아, 느낄 수밖에 없다. 아, can't help feeling. I can't help feeling 이거네.
그렇죠.
예.
나 이거 이 느낌을 그냥 그대로 느낄 수밖에 없어. 어쩔 수가 없어.
나는 잖아 지금 이 상황을 이렇게밖에 받아들일 수 없어.
저는 그렇게 의역해봤습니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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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리고 처음에 너의 사랑 때문에 your love, 너와의 사랑 <laughs> 때문에 생긴 상처는, 내 상처는 Remind는요, 떠올리게 하다입니다.
자, 사랑 때문에 생긴 상처는 네, 그렇지. 응, 응, 응. 아, remind 남다가 아니라 아, remain 남아있다.
우리 과거의 추억들을 remind, 떠올리게 만들어.
Remind 내가 모르는구나. Remind 떠올린다. 아, remind.
네, remind, remain은 유지.
Remind. 나 remain인 줄 알았어. <laughs> 남았다는 뜻.
자, 우리 추억들을 떠올리게 만들어.
떨리게 만들어.
그리고 they keep me, 그 기억들은
그리고 they keep me thinking.
자, 한번 해석해 보십시오.
Then me almost had it all. 거의
거의
다 가졌잖아. 난 그렇게밖에 안.
자, they keep me, 그 기억들은 계속 나를 생각하게 만들어.
응. 생각하게 하지. 생각나게 하지. 응.
어떤 생각이냐고?
어떤 거냐면,
이냐고?
응.
We almost had it all. 아, almost had it all. 우리 거의 이루어질 뻔했잖아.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거의 가질 뻔했잖아.
이루어질 뻔했잖아.
우리 거의 완벽할 뻔했잖아. 뭐 이런 뜻인가?
그쵸?
아, 이뤄질 뻔했던 거잖아.
그런 거 같습니다. 대충.
아, 맞아, 맞아. 그리고 너의 사랑은 나를 숨막히게 했어.
나를 숨막히게 했어.
They leave me breathless.
Your love, they leave me breath. 네, 그 기억들은 나를 숨막히게 했고 나는 그 모든 감정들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응, 그렇지. 했어. 뭐, 온전히 받을 수밖에 없어. 이런 뜻이야. 아, 야, 너무 어려워.
자, 요것만 조금 제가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물어볼까요?
맞게 해석한 건지.
Almost had it all.
그들은 우리가 거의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게 한다.
그렇지. 어, 맞다. 맞지? 응.
거의 다 가지고 있다. 뭔가를 가지고 있겠죠.
계속 우리가 거의 이루어질 뻔했다는 거 있, 그렇지.
네, 한번 여기 쭉 이거 한 번에 싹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하게 되네요.
어. 어. Almost had it all.
자, 당신의 사랑의 상처는 우리를 생각나게 해요.
아,
네 사랑의 상처가 날 숨막히게 해. 나는 느끼지 않을 수 없다.
어, 어, 네. 내 사랑의 상처가 날 숨막히게 나는 느끼지 않을 수 없다.
난 느낀다.
어. 비슷한가요? 이게 두 번째 게 틀리네, 조금.
그들은 우리가 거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고.
아니, 위에 거.
당신의 사랑의 상처는
사랑 상처는 우리를 생각나게 한다는 거. 나는 맨 위에가 우리와의 사랑의 상처는 우리한테 네가 맞구나.
그렇죠. 네.
떠올리게 한다 맞구나. 우리를 생각나게 해. 맞네. 생각나게 한다. 그지? Remind. 오케이, 오케이.
네.
이런 거였군요. 괜찮은 번역이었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네.
오늘의 영어 공부는 10분밖에 안 됐는데 끝났습니다.
한번 한 소절 더 할까요?
그럴까요?
네. 그 다음 거.
자,
여기 사비 부분이군요.
요거는 계속 나오는 부분이죠?
예.
자, 여기까지 해도 되겠네요.
We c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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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더라.
We could, 어떻게 하지? We could,
We could had it all.
You gonna wish you never had me.
그거 이제 코러스고.
코러스 Rolling in the deep, tears are gonna fall.
Rolling in the deep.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코러스 부분도 문장으로 취급하고 Tears are gonna fall, rolling in the deep까지.
해야지. 응. 그치. Tears are gone, all rolling in the deep.
자, 모르는 단어 쭉 적어봅시다.
오케이. We could 모르는 단어는 없는데 <laughs> 뜻을 하나도 모르겠어.
자, we could, we could, <laughs> could 발음을 모릅니다.
<laughs> We could, could 발음. 네, could, could.
<laughs> 자, good,
We could, could have, could have, could have 이렇게 could have, could have had it all 이렇게 없어요.
그룹, 그룹, 해리. 자, 모르는 단어는 없군요.
응,
자, 그러면은 한 번씩 could have, we could have.
응. Could have겠죠?
그러면요,
응.
have had, have.
어, have had 가졌다. 우리가 전부 다 가진 줄 알았잖아.
우리 전부 가진 줄 알았잖아.
어,
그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 어.
네.
그 다음에 어, 너는 나를 원했잖아.
아이고.
아니, 아니야. You are gonna wish you.
You're gonna wish you.
you야? 너는 너만 원했어?
너는 너만 원했어.
<laughs> 그런 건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어.
Never had met me. 이건 뭘까요?
Never. 결코 나를 만나지 말았어야 돼.
결코 나를 만나지 말았어야 해.
말았어야 해. 어.
오, 맞는 거 저는 이렇게 해석 못했을 겁니다.
그런 거겠지. 결국 had met met이 과거잖아. met이 완성형 아니냐? meet이 아니고 그지? 어.
그쵸.
어, 나를 구렁텅이로 몰아.
Rolling in the deep. 나를 구렁텅이로 몰아.
몰았어. 어, 그다음에 tears are gonna fall.
Tears are gonna fall.
눈물은 계속 흘러.
눈물은 계속 흘러.
흘러.
야, 정확한 것 같습니다.
그다음 계속 나를 구렁텅이로 몰지.
계속 나를 구렁텅이로.
몰지.
야, 이거는 뭐 제가 덧붙일 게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야. 나는 있잖아. 이 노래가 남자가 나를 배신하는 것 같은 그런 가사로 내가 느끼니까 이렇게 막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아.
네. 네.
나도 모르게.
<laughs> 영어 공부에 아주 탁월한 재능을 갖고 계십니다.
<laughs> 어, 어. 그러니까요. 어, 감정이입이, could.
Could는 모르겠지만.
자, could 저기 뭐지? 파파고한테 발음 좀 물어봅시다.
자, 여기서 한번 읽어달라고 해봅시다.
네, we could
We could have had it all.
맞네.
아, 너무 빨라가지고 감지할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Could.
Could 다시.
We could have had it all.
Could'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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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ld've,
그룹, 그룹, 그룹. 아, 늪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룹, 그룹 had it all.
could've. 아우, 다 가질 수 있었는데 뜻이네. 가진 줄 알았잖아가 아니고, could have가 다 가질 수 있었는데, 어, 어.
아, 다 가질 수 있었는데, 우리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너는 너만 생각했어. 이런 뜻인 것 같아. 밑에 거는.
우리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그렇지. 우리 사랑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You're gonna wish you.
너는 너밖에 몰라. 그런 뜻 같아.
아, 이거 뭘까요? You're gonna wish you.
이것도 물어보자. <laughs> 너무 궁금하다.
당신은 당신을 바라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거 맞는 것, 당신은 당신을 원할 것이다.
맞는 거. 너는, 어, 그렇지. 그런 뜻이잖아.
맞는 것 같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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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orrect, 맞는 것. 맞는 듯하다.
그 다음에, never, never had me.
이렇게, met me. 야, 이거는 저는 해석을 잘 못했을 거예요.
이것도 물어봐, 씨.
원래
결코, 아, 나를 만난 적이 없어. Never had met me.
never had met me.
과거형이구나.
아, 근데 이거는 저도 아마 이렇게 직역했을 것 같은데 이게 보통 그렇게 쓰이더라고요.
어, 어. 아, 아, 그렇지.
만나 하지 말았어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같아요.
Never had met me. Never had met me.
네, never had.
Never had met me. 절대 안 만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네, 제가 분석 중입니다.
열.
아, 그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맞는 것 같아.
Rolling in the Deep. 맞는 것 같아. Never Rolling in the Deep 아까 무슨 뜻이었지?
원래 이거 rolling in the deep은 rolling은 굴려 밀어넣다.
굴러 밀어.
In the deep으로.
Deep, 깊숙이.
Tears are gonna fall, rolling in the deep.
Tears are gonna the deep 맞아. 쓴 것 같아.
야, 이거는 저도 평소에 자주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이렇게 해석을 잘 해야 된다는 거를 잘 중간에 가끔씩 빼먹거든요.
그렇지. 어.
아무튼 저도 생각이 많아지는.
어. 그럼 다시 한번 전 sentence를 다시 얘 물어봐.
네.
어떻게 해석할지.
이게 점을 찍는 거랑 안 찍는 거랑 번역 차이가 달라지더라고요.
틀리구나.
그래서 좀 점을 찍어보겠습니다.
Rolling in the deep. There's a fire starting in my heart, reaching a fever pitch.
자, 우리가 다 가질 수도 있었어요. 당신은 당신을 원할 것이다. 나를 만난 적이 없다. 깊은 곳에서 구르고 있어요. 눈물이 떨어질 거야. 깊은 곳에서 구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재미없고요.
아, 이건 너무 재미없다. 우리 해석이 더 재밌다.
우리 해석이 더 훨씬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너무나 너무 재밌습니다. 영어 재밌습니다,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갈수록 더 재밌어질 겁니다. 속도는 빨라지고 500곡이 순식간에 후루룩.
네. 네. 500곡 언제 하죠? 50년이라고 그랬나요?